우리나라 칠십 대 실명 원인 일 위인 황반변성은 치매보다 무서운 병으로 꼽힐 만큼 환자의 삶에 큰 영향을 주는 질환인데요. 국민건강보험공단 자료에 따르면 황반변성으로 건강보험 진료를 받은 사람은 이천이십일 년 기준 삼십팔만여 명으로 오 년 전 대비 백삼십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
우리 눈의 가장 안쪽에 있는 망막의 중심 부위를 황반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황반에는 모든 시세포가 많이 모여 있기 때문에 우리가 물체를 보거나 색깔을 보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이러한 황반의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변성이 생기는 병을 황반변성이라고 얘기합니다.
황반변성이 생기면 황반 내의 시각세포와 시신경들이 죽게 되고 망막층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는 맥락막이라는 혈관층에서 신생혈관이 자라나게 됩니다. 이 신생혈관은 마치 암세포의 혈관처럼 자기 영역을 벗어나 망막층까지 뻗어나가 망막세포를 파괴하고 출혈을 일으키는데요. 이것을 습성 황반변성이라고 부르며 악성 신생혈관을 일으키지 않는 황반변성을 건성 황반변성이라고 부릅니다.
건성 황반변성은 나이가 들면서 망막 쪽에 노폐물이 쌓이거든요. 이런 노폐물이 쌓이면 망막 쪽에 저산소증이 빠져서 거기에 있는 신경세포가 서서히 소실되는 병을 건성이라고 얘기하고, 이러한 병이 좀 더 진행되면 저산소증으로 인해서 새로운 혈관이 생기거든요. 맥락막에서 신생혈관이 발생하는데 그로 인해서 생기는 걸 습성 황반변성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런 습성 황반변성 경우에는 새로운 시-, 혈관이 생겨서 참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이런 신생혈관 자체는 혈관벽이 매우 약해서 부종이 잘 발생합니다. 또 하나는 혈관 자체가 쉽게 터져버리기 때문에, 파괴되기 때문에 출혈이 발생해서 급격히 어느 순간 시력이 급격히 나빠지고, 이런 습성 황반변성의 경우에는 보통 발생하면 이 년 이내에 급격히 시력이 나빠져서 실명까지도 가기 때문에 반드시 치료하셔야 됩니다.
황반변성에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황반변성이라는 용어는 대부분 나이 관련 황반변성을 의미하며 황반변성 중 가장 높은 빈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나이 즉 노화가 황반변성의 가장 확실한 위험인자라 할 수 있겠습니다.
황반 자체는 나이가 들면 아무래도 약하게 돼 있습니다. 노폐물이 쌓이기 때문에. 그래서 변성이 생기는데, 그래서 황반변성 자체의 병명도 정확하게 얘기하면 나이와 관련되는 황반변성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가장 중요한 위험인자고요.
그 외에 나이뿐만 아니라 또 흡연을 한다든가 고혈압이 있다든가 또는 혈관에 콜레스테롤이 많다든가 혈관병이 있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황반변성이 걸리기 쉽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가족력이 좀 있으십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있으신 분들은 한 번 정도 발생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겠죠.
유병률은 연령에 따라 증가하는 양상을 보입니다. 오십 대에서 십사 점 이 퍼센트, 육십 대에서 십칠 점 사 퍼센트, 칠십 대 이상에서 이십사 점 팔 퍼센트가 황반변성을 앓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황반변성으로 진단받은 환자들 가운데 상당수는 나이에 따른 노안으로 여겨 병원을 찾지 않고 방치하다가 질환이 상당히 진행된 이후에 병원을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노안과 황반변성은 나이 드신 분들한테 흔히 침침하다 해서 뭐 혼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혼동하는 경우가 있는데 완전히 다른 병입니다. 황반변성의 경우에는 황반에 변성이 생겨서 물체를 보게 되면 좀 흐리게 보일 뿐만 아니라 물체가 휘어져 보이게 되고 또 어느 물체를 보려면 중간중간에 안 보이게 되는 거죠. 노안 자체는 수정체의 탄력성이 나이 들면서 없어지는 경우거든요. 그래서 어, 책을 볼 때 잘 안 보인다든가 가까이 볼 때 좀 흐리게 보이고 멀리 볼 때는 대부분 괜찮습니다. 그래서 황반변성과 노안은 완전히 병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치료 방침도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아, 나이 들어서 조금 눈이 침침하고 좀 덜 보이다, 이거 노안 아닐까 또는 황반변성 아닐까 스스로 진단하지 마시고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안과 가셔서 정확하게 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황반변성은 당뇨 망막병증, 녹내장과 함께 삼 대 실명질환으로 꼽힙니다. 황반변성은 망막 중심 부위자 시각세포가 몰려있는 황반 부위가 손상 변성되면서 사물이 찌그러져 보이거나 직선이 휘어져 보이는데요. 황반변성을 진단하기 위해서 실시하는 안저검사는 시력의 중요한 신경인 망막, 망막혈관, 시신경 유두 등의 이상을 파악하는 기본 검사입니다. 안저카메라로 동공을 통해 구조물을 촬영하는 방식으로 일 초 정도면 끝날 정도로 매우 간편하며 인체에 무해한 빛을 단시간 촬영하는 검사여서 후유증도 없습니다.
황반변성의 치료는 건성과 습성이 좀 구별되죠. 건성의 경우에는 위험인자가 생길 만한 원인을 좀 제거하는 거죠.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고혈압 치료하시고, 혈관병 있으신 분들은 혈관병 치료하시고, 흡연하신 분들은 반드시 금연하셔야 됩니다.
습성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적극적 치료를 해야 되거든요. 습성 황반변성은 신생혈관이 생기기 때문에 문제가 되니까 이런 신생혈관을 억제시킬 수 있는 치료 방침이거든요. 그래서 눈 안에 이런 신생혈관을 억제시키는 적극적인 주사 치료가 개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혈관 내피 생성 인자를 막는 항체 주사하고 좀 더 어렵죠. 그렇지만 일단 눈 속에 항체 주사를 놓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항체 주사 약제 자체도 외국에 수입되는 약제가 한 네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마다 구별돼서 주사를 놓고요. 최근에는 바이오시밀러, 일종의 복제품이라고 하죠. 국내에서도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환자에 맞춰서 치료를 어떤 약을 쓸 건지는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셔서 주사를 맞으셔야 됩니다.
황반변성에 시도하는 주사치료는 환자가 얼마나 꾸준히 치료를 지속하는지에 따라 그 효과가 좌우됩니다. 병의 특성상 재발과 악화가 일어나지 않도록 지속적인 치료와 관리가 필요하기 때문인데요. 길고 긴 황반변성과의 싸움에서 환자가 지치지 않고 장기간 치료를 이어가기 위해서는 환자의 부담을 줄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황반변성의 치료, 습성 치료 같은 경우는 항체 주사가 나와서 아주 시력을 유지시키는데 매우 긍정적으로 좋거든요. 근데 단점이 하나가 있어요. 주기적으로 맞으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약효 자체가 한 달 내지 두 달 간격으로 약효가 한정돼 있기 때문에 가장 문제가 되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주사 자체를 조금 더 줄이고 시력을 유지시킬 수 있느냐, 이게 궁극적인 항체 주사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 이러한 주사 주기를 조금 더 연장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게 주기 연장요법이거든요. 그래서 사람마다 그 연장하는 정도가 다 다릅니다. 어떤 분들은 두 달에 한 번씩 맞으신 분도 있고 세 달 또는 네 달, 그건 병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이 거기에 맞춰서 주기를 연장을 좀 하시면서 치료를 하실 겁니다.
황반변성 치료 중 잊지 말아야 할 것이 바로 치료 중에 발생하는 부작용 위험입니다. 심각한 부작용이 발생하면 치료를 중단하거나 치료 효과가 한순간에 사라질 수 있는데요. 또한 시력은 손상되면 다시 되돌릴 수 없다는 점에서도 의료진과 환자 모두 부작용 발생 가능성에 대해 민감해야 합니다.
황반변성의 치료, 궁극적인 치료는 항체 주사를 하거든요. 눈 속 주사를 맞아야 되는데 환자분들이 눈 속 주사를 맞아야 됩니다 하면 가장 걱정스러운 게 아, 너무 많이 아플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데 보통은 흔히 근육 주사 정도의 통증이다라고 생각하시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아무래도 눈에 주사를 놓으니까 주사 놓은 후에 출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겉에 나타나는 출혈은 일주일 되면 대부분 없어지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가장 중요한 것은 눈 안에 염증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염증이 생기면 적극적으로 치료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일단 눈에 좀 흐리게 보이거나 또는 부유물이 많이 떠다닌다 그러면은 원래 가시는 날짜 아니더라도 반드시 그 주사 맞는 병원에 가셔서 정밀 검사를 받으셔야 됩니다.
여기서 잠깐 잘못된 의학 상식을 바로잡아 건강도 지키고 상식도 키우는 Yes or No. 칼슘이 많이 든 음식이나 보충제를 먹으면 황반변성의 발병 위험을 높이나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칼슘이 물론 뼈에 도움이 되는 매우 중요한 미네랄이긴 한데 황반변성을 더 악화시킨다는 보고는 확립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 외에 나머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비타민 제제, 비타민 C나 E 또는 아연 또는 지아잔틴, 루테인 같은 것은 황반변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위험 인자를 갖고 계신 분들은 그런 정도의 어, 비타민을 드시는 건 도움이 되지만 가장 중요한 건 균형 잡힌 식단을 잘 드시는 것이 눈 건강에도 좋습니다.
잘못된 의학 상식 깨치기 Yes or No 두 번째. 황반변성은 결국 실명하는 질환이라는데 사실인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황반변성이 발생한다고 하더라도 모든 분들이 실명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실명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황반변성이 가장 중요한 건 언제 진단을 빨리 받았느냐, 두 번째는 진단 받았을 때 황반 상태가 어땠냐, 그리고 언제 치료를 빨리 했느냐에 따라서 시력을 유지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황반변성이 가장 중요한 건 조기에 발견하고 적극적으로 치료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황반변성 주 원인은 노화와 유전인 만큼 환자마다 병의 진행 속도와 치료제 반응이 다를 수 있는데요. 주사 치료 종류와 변경, 치료 반복 기간 판단에 환자별 맞춤으로 치료해야 합니다. 더불어 황반변성은 초기 증상이 없는 만큼 만 사십 세 이상이라면 정기검진을 받아 조기 발견에 힘써야겠습니다.
황반변성에서 가장 중요한 건 조기 발견하고 조기 치료입니다. 그런데 조기 발견할 수 있는 이유는 위험인자를 갖고 계신 분들이 한 번 정도 안과 가셔서 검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나이가 가장 중요하다고 했으니까 오십, 육십 대에 되신 분들은 한 번 정도 망막을 검사를 하시는 게 중요하고, 또는 흡연하신 분들은 좀 더 발생률이 높거든요. 그런 분들은 단, 반드시 안과에서 검사하셔야 되고, 그 외에 고혈압이라든가 고지혈 가신 분도 검사를 하셔야 되고, 또한 중요한 건 부모님이 황반변성이 고생하셨다 또는 그런 병을 앓으셨다 하신 분들은 적어도 내 나이가 오십 정도 되시면 안과 가셔서 혹시 황반변성이 아주 초기인지 또 있는지 없는지 검사하시고 초기라면 적극적으로 치료하는 방법을 택하셔야 됩니다.